육십 년 전.
야,
어?
너 저질렀구나.
뭐, 뭐를?
시치미 떼지 말고 나도 더는 못 참아.
아니야, 아니라고. 난 바람 피운 적 없어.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 마.
저, 정말 그런 거 아니라니까.
각오해.
아, 그리고 현재.
있잖아, 엄마.
왜?
스모모는 귀신을 볼 수 있게 됐어.
뭐?
즉, 스모모는 영능력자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뭔데? 이번에는 또 영능력자 놀이니?
Nope. 엄마 어깨에 스카라파지오 귀신이 있어.
그게 뭔데?
바퀴벌레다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응? 그가! 바퀴벌레다! 정말, 정말 바퀴벌레 귀신이 있다니!
엄마, 스모모가 재령해줄게. 그러니 비스코를 주세요.
정말 그게 가능해?
음.
그럼 좀 없애줘. 자, 여기.
히히히히히히.
에? 이거 장난감 아니야?
아,
스모모!
역시 엄마야. 이걸 간파하다니. 사실 스모모는 지금 정의의 악덕 영매사가 되었어.
정의의 악덕 영매사가 뭔데? 모순이잖아, 그건.
좋은 아침.
아빠, 아빠 등에 그리마 귀신이 있어.
어?
으아! 진정해, 이오리. 장난감이라니까. 에? 이오리, 정신 차려. 스모모, 아빠 기절했잖아.
약해 빠졌군.
넌 그런 소리가 나오니? 아빠가 원래 귀신 같은 거에 약한 거 몰라? 아, 이오리, 이오리. 내 이름은 히마리, 서른두 살 전업주부다. 딸 스모모, 남편 이오리와 셋이서 살고 있다. 매일매일이 즐겁다. 즐거운데 스모모가 항상 무언가에 도전을 하며 이렇게 트러블을 일으킨다. 대체 누굴 닮아서 이러는 건지. 심지어 악덕 영매사라니 대체 뭐야 그게. 다음 날. 스모모, 스모모, 일어나. 오늘 이모 집에 놀러가는 날이니까 얼른 준비해야지.
아, 그랬었죠, 참.
에?
금방 준비하고 올게. 얼른 하루나 이모 만나고 싶으니까.
어, 뭔가 순간적으로 말투가 이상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그리고 스모모.
음?
이모 집에 가서는 정의의 악덕 영매사 놀이하면 안 돼.
그건 약속할 수 없어. 스모모는 숨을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정의의 악덕 영매사가 된 거니까.
그럼 안 데려가.
어머니, 죄송해요. 안 그러겠다고 약속할게요.
스모모.
응? 왜 그러세요?
잠깐 열 좀 재보자. 열 있으면 오늘은 못 가는 거야.
싫다입니다. 스모모는 멀쩡해. 완전 멀쩡하다고.
가만히 좀 있어봐, 스모모. 역시 이상하단 말이야. 스모모는 열이 나면 존댓말을 쓴다. 이거 이거 열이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 그런 거라면 오늘은 못 가는 거지 뭐. 어디 보자. 딱 삼십육 도네. 열은 없는데? 아니, 그럼 뭐지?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이겠지.
너 꽃가루 알레르기에도 그렇게 되니?
엄마, 서둘러세요. 빨리 가자입니다.
어, 뭐 멀쩡한 거면 다행이고. 그렇게 우리는 언니 집으로 향했다. 언니는 신혼이다. 료타라고 하는 사람이랑 결혼해서 빌라에서 함께 사는 중이다. 아, 히마리, 스모모, 어서 와. 안녕. 언니, 형부, 결혼 축하해. 이건 결혼 기념 선물이야. 어머, 고마워.
오랜만에 뵙네요. 하루나 씨, 료타 씨, 안녕하시죠?
왜 이래? 어, 어라. 오늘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 본인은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이라고 하던데.
스모모는 전혀 이상하지 않아.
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네. 휴, 역시 스모모는 이래야 안심이 된다니까. 자자, 얼른 안으로 들어와. 실례하겠습니다.
음? 왜 그러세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데. 미안해, 집이 좁지? 아니야, 전혀. 전원주택을 딱 사고 싶긴 한데 돈이 없어서. 같이 노력해야지 뭐. 언젠가 마이홈을 사기 위해. 형부는 만화가다. 하지만 요새 조금 어려워서 안정된 수입이 없다고 한다. 하지만 돈이 없어도 둘은 행복해 보인다. 정말 좋은 부부야. 근데 들어봐, 히마리. 어? 글쎄, 이 집 월세가 엄청 싼 거 있지? 얼만데? 무려 만엔이야. 만엔? 아니, 그럼 뭐 사람 죽었던 거 아니야? 아, 실은 말이지. 그럴지도 모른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 집만 싼 거야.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어, 봐봐. 천장에도 빨간 얼룩이 있는 거 보이지? 저게 기분 나쁘다고 아무도 들어오려고 하지 않았대. 하지만 그 덕에 이렇게 싸게 살고 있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그치? 응.
저, 정말 긍정적이다. 뭐 귀신이 나온다고 하면 무섭긴 한데 여기서 산지 보름이 넘었는데 아직도 안 나오는 거 보면 괜찮은 것 같아. 그래, 뭐 둘만 괜찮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닐까? 근데 저 빨간 얼룩은 좀 거슬리긴 하네. 천장 안쪽에 대체 뭐가 있는 걸까? 근데 스모모 얘는 또 왜 아까부터 조용하지? 역시 몸이 안 좋은 건가? 어? 빨간 얼룩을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 스모모, 너 왜 그러니? 계속 천장만 바라보고 있네.
어머니,
너 또...
천장에 있는 여자는 누구일까요?
뭐?
계속 이쪽을 노려보고 있어요. 저 왠지 무서워요.
에? 아니, 스모모! 너 그거 하지 말라고 했지? 미안해, 언니, 형부. 지금 스모모가 정의의 악덕 영매사 놀이에 푹 빠져 있거든. 엄청난 모순이네. 그래도 분명 만화를 그리는 데에 있어서는 그런 발상이 필요할지도 몰라. 메모해둬야지. 정말 스모모한테는 배울 점이 많다니까. 아니, 지금 메모할 때예요?
어머니, 놀이가 아니에요. 정말 저쪽에 어떤 여자가 있어요. 여러분은 안 보이세요? 계속 이쪽을 응시하고 있는데요.
아, 안 보이는데? 그러지 마, 스모모. 살짝 무서워지는데, 이거? 스모모, 잠깐 이마에 손 좀 대볼게. 열이 있네. 열이 오르기 시작한 타이밍이라 이상했던 거구나. 분명 몸이 안 좋은 건 자기 스스로도 알고 있었을 텐데. 언니 집에 간다고 하니까 들떠서 무리한 거겠지? 언니, 형부, 어쩌면 스모모 눈에는 정말로 보이는 걸지도 몰라. 어? 스모모는 열이 있을 때는 거짓말을 안 하거든? 열이 있을 때 하는 말은 모두 사실이야. 일단 잠깐 좀 누워있자, 스모모.
네.
아니, 그럼 정말로 천장에 어떤 여자가 있다는 거야? 그럼 설마 그 소문이 진짜라는 건가? 소문? 어, 이 집은 예전에 사이좋은 부부가 살았다고 하는데 여자가 바람을 피워서 남자가 화가 나서 여자를 칼로... 으? 그리고 그 시체를 천장에 숨겨버렸다고. 그럼 저 안에 그게 있다는 거야? 말도 안 돼. 그저 소문인 줄로만 알았는데. 집주인분한테 확인했을 때도 그런 건 없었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여자가 보인다고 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영혼인 거 아니야? 그럼 천장을 확인해보자. 에? 저걸 보자고? 어, 경찰에 신고해봤자 귀신이 보이니까 시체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정도로는 와주지도 않을 것 같아서 무섭지만 확인해보는 수밖에 없겠지. 천장에 대체 뭐가 있을까?
그렇게 나는 덜덜 떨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다. 그러자 으아!
히마리, 왜 그래? 뭔가 나왔어?
상자가, 하얀 상자가 있어.
에? 그럼 혹시 그 상자 안에...
열어볼게. 아, 좋아. 후, 각오는 됐어. 에이, 에? 에?
왜 그래?
경찰을 부르는 게 좋겠어.
진짜 시체였어?
엄마, 저 잠깐 좀 다녀올게요.
에? 어디 가려고? 스모모, 잠깐 기다려.
스모모!
아니, 열이 펄펄 나는 애가 왜 이렇게 빨라?
아이, 놓쳤어. 어, 처제, 스모모 병원으로 들어간다.
아, 근데 왜 갑자기 병원을?
일단 쫓아가 보자.
그, 그래. 그렇게 우리가 스모모를 쫓아가자 스모모는 한 병실로 들어갔다. 스모모, 너 그렇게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저희 아까 뵀죠? 그래, 와줬구나.
어? 아는 분이니?
네, 아까 천장에 계셨던 분은 이 할머니세요. 아까는 젊었을 적 모습이었지만요.
그게 무슨 소리야?
생령이 아닐까 싶어요.
생령이라? 살아있는 사람의 영혼이 몸 밖을 빠져나와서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그거 말이구나.
<laughs> 나는 홀몸인지라 이렇게 손님이 찾아와 주니 기쁘네. 할머니, 왜 거기에 계셨어요? 옛날에 내가 그 집에 살았었거든. 약혼자와 함께.
그러셨군요.
음.
그럼 천장 안쪽에 있던 그건...
아, 그건 내 거야.
히마리, 결국 거기에 있었던 게 뭔데?
거기 있는 하얀 상자에 들어있었던 건 돈이었어. 그것도 엄청 큰 돈.
돈?
은행에 맡길 수가 없어서 계속 거기에 모아왔거든. 이번을 계기로 그 집에서 나왔지만 글쎄 깜빡하고 나왔지 뭐야. 그 돈이 어떻게 되는지 걱정이 돼서 생령이 되어 보러 간 걸지도 모르지. 그 빨간 얼룩은 뭔가요? 아, 그, 그건 저기 그, 그 뭐라고 해야 할까?
할머니가 말하기를 꺼려하시는 것 같은데 설마 정말 피인 거 아니야?
딸기.
딸기?
음, 말하기가 좀 부끄럽긴 한데 내 약혼자가 케이크를 잘 만들어서 항상 내게 케이크를 만들어줬었거든. 근데 케이크를 만들어주기 위해 사둔 딸기를 말이지. 내가 너무 먹고 싶은 나머지 몰래 몇 개 훔쳐서 천장 안에 숨겨놓곤 했어. 항상 금방 들켜버리고 말았지만.
그, 그 얼룩은 딸기였던 거군요.
어, 근데 그 버릇을 못 고쳐서 소중한 물건은 꼭 거기에 숨겨왔었어.
그렇군요.
그래도 재밌었어. 하루나 씨랑 료타 씨가 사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마치 그때의 우리처럼 사이가 좋아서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나더라고.
그 약혼자분은
결혼하기 직전에 교통사고로 그만.
그랬군요.
함께 살고 싶었는데 이룰 수 없는 꿈이었어. 그 사람과의 추억을 잊고 싶지 않아서 나는 쭉 그 집에서만 살아왔어. 참 바보 같은 사람이지?
아니에요.
맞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할머니 옆에 그 아저씨가 계속 있으니까요. 에? 스모모 설마... 네, 보여요. 할머니 옆에 곰이 그려진 앞치마를 입은 아저씨가 있어요. 계속 할머니 옆을 지키며 서 있어요. 분명 이분이 약혼자이신 거겠죠? 곰이 그려진 앞치마. 그건 내가 만들어줘서 그이가 자주 입어주던 앞치마인데. 그래, 그렇구나. 나는 혼자가 아니었던 거구나. 항상, 항상 그이가 옆에 있어줬던 거였어.
그 후 할머니는 딱히 줄 사람도 없다면서 언니 부부에게 돈을 주기로 하셨다고 한다. 이 돈으로 행복을 찾으라고. 그리고 돈으로 부끄러워서 쉽게 말을 못했던 그 천장에 있는 얼룩도 이 돈으로 고쳐줬으면 한다고 말씀하셨다고 한다. 한편 스모모는
엄마, 엄마 등에 지렁이랑 땅강아지랑 소금쟁이 귀신이 있다입니다. 재령해 줄 테니 비스코 세 개 주세요.
됐거든.
힝.
열은 다 내렸고 이렇게 악덕 영매사가 되었다. 할 거면 그때처럼 착한 영매사가 되든지.
음? 그때라니.
그때의 기억이 없지 참. 평범한 영매사가 되라 이 말이야.
평범한 게 최고지.
아, 그건 알고 있구나.
하지만 평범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지.
너, 너 정말.
물론 맞는 말이긴 하다. 딱히 스모모가 평범하게 자라주길 원하는 건 아니다. 이런 엉뚱함이 스모모의 장점이기도 하니까. 스모모 덕에 그 할머니도 행복하게 천국으로 떠나실 수 있었고 앞으로도 스모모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주고 싶다. 물론 폭주는 막을 거지만. 육십 년 전.
야,
어?
너 저질렀구나.
뭐, 뭐래?
시치미 떼지 말고 나도 더는 못 참아.
아니야, 아니라고. 난 바람 피운 적 없어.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 마.
저, 정말 그런 거 아니라니까.
각오해.
아, 간지러워. 간지럽다고.
딸기 어디에 숨겼어? 딱 말해.
몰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간질간질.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알겠어. 말할게. 말한다고. 천장, 천장 안에 숨겨놨어. <laughs>
또 거기에 숨겼어?
어쩔 수 없었어. 집이 너무 좁다 보니까 천장 정도밖에 숨길 곳이 없단 말이야.
어쩔 수 없기는 애초에 숨기는 게 잘못된 거지. 저것 좀 봐. 얼마 전에도 천장 안쪽에 숨겨놓고 네가 그대로 잊어버리는 바람에 천장에 빨간 얼룩이 생겼잖아.
어,
집주인한테 뭐라고 할 거야 이제? 아휴,
저것 봐봐. 하트 모양처럼 생겼어. 응? 예쁘지 않아?
예쁘기는 개뿔이.
에? 나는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그보다 얼른 케이크나 잘라서 가져다 줘. 다 만든 거 맞지? 그 식칼 지금 케이크 자르려고 들고 있는 거잖아.
딸기나 훔쳐먹는 사람한테는 안 줘.
에이, 그러지 마. 이제 안 그럴게. 안 그런다고.
허, 그게 벌써 몇 번째야. 오늘만큼은 절대 용서 못해.
아, 미안하다니까.
껴안지 마. 식칼 들고 있는데 위험하게. 야!
그럼 줘.
음, 알겠어. 알겠다고.
아싸!